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보는 사람 다 알아요. 개역성경만 못하다고. 번역을 아주 그지같이 해놨다고. 근데 보고 있어. 왜 봐? 노예인 거예요, 노예. 그냥, 그냥 마귀의 노예인 거예요. 스스로 뭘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야. 그냥 노예야. 떠먹여줘야 돼. 아니, 떠먹여줘도 안 돼. 어쩌다 이 노예가 됐냐, 이거. 직접 하려는 생각이 없는 거야. 뭘 직접 할 생각이냐? 하나님을 직접 만나려는 생각이 없는 거예요. 정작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왜 대적했습니까? 그래서 유대인들이 정작 하나님께서 어? 육신을 입고 딱 문 앞에 딱 들어오는 순간 애초에 그런 생각이 없던 사람이 만나는 순간 당황한 거예요. 그러다가 현실을 부정하는 거예요. 아니야, 메시아가 아니야. 뭔가 잘못된 사기꾼일 거야. 어? 어. 그러다가 십자가에 딱 타니까 네, 난 이럴 줄 알았어. 사기꾼이네. 역시 이럴 줄 알았어. 내, 내 생각이 맞았어. 그러다가 예수님 예루살렘이 로마 군대에 의해서 박살이 맞아 다 쟁기질 해가지고 갈아엎어버리고 칠십여 명이 뒤져나갈 때도 어, 아니야, 뭔가 나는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. 뭔가 있어. <laughs> 이천 년까지 이스라엘, 이천 년 동안 이스라엘이 이천 년 동안 그때 이래로 유대인들이 이천 년 동안 개기고 있는 거야, 이거. 하나님 지금 이 나라에 하나님 대적하고 쓰레기 같은 놈들도 똑같은 게 대, 적그리스도 나타나가지고 메시아 노름 할 때까지 하고 나서도 예수님이 재림할 때까지 이스라엘 거야 아마. 예수님이 재림할 때까지도 적그리스도 다 때려 죽이는데도 아니야, 우리의 메시아 적그리스도가 가짜일 리가 없어. 이지랄 거라고 이거. 이게 인간의 실체예요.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될까? 회개를 해야 돼요. 기독교는 깨달음의 종교가 아닙니다. 회개의 종교입니다. 어? 깨달아가지고 재치를 가지고 무슨 처세를 가지고 하는 건 세상 더러운 세상 방식이고 더러운 종교 방식이고, 회개가 뭡니까? 회개하고 깨달음의 차이가 뭐냐 이거예요. 어? 자기를 돌이키는 거예요. 회, 깨달음은 아 내가 이걸 왜 못했지? 이거 하면 되는 거네 이거고, 회개는 내가 왜 이렇게 살았지? 왜 이렇게 생각했지? 왜 이 모양이 됐고 이런 놈이 쓰레기다 했지? 얘 개쓰레기네. 완전히 마귀 똥만도 못한 쓰레기네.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. 잘못했습니다. 아, 주님께로 다 가겠습니다. 이거예요. 회개가 뭐냐? 회개가 다시 말하지만 아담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나타났을 때 아담이 어떻게 했습니까? 아이고 하나님 오셨습니까? 어, 보고 싶었습니다. 이랬습니까? 아니면 도주를 했니까? 도주를. 회개는 어떤 사람이 하는 겁니까? 가만히 있는 사람이 한 게 아니라, 가만히 있다가 해서 하나님 만나는 사람이 한 게 아니라 하나님 불렀을 때 도주한 사람이 하는 게 회개예요. 돌이켜서 돌아오는 게 회개예요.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지금 돌이, 도, 도로, 돌이켜서 돌아와야 돼요. 이미 예수님 하나님 말씀 대적하고 뭐 재림도 거부하고 심지어 복음도 대적하던 쓰레기 때 이미 그랬었다고. 설령 구원은 받았어도 어? 여기에 해당 안 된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냐 이겁니다. 어? 마음속 그 깊은 걸 다 따져본다면 다 하나님을, 자, 예수님 제자들 몇 명이나 예수님 잡, 잡으러 왔을 때 몇 명이나 남았습니까? 성경에 보면 다 도망갔다고 돼 있어요, 거기. 그 중에 그래도 한두 사람, 결국은 마지막에 한 명이 남아서 예수님 옆을 지키지 않습니까? 어떻게 지켰어? 도망갔는데. 오, 아니, 도망갔는데 왜 여기 있지? 돌아온 거예요. 이게 회개예요. 이게 예수님 제자들조차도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데, 돌려, 돌아와야 되는데, 하물며 여러분들이 뭐가 잘났다고? 돌아와야 되는 겁니다. 돌아와야지 예수님을 만날 거 아니에요. 왜, 왜 돌아와야지 예수님을 만납니까? 왜 그냥 안 될까? 그냥 이미 도망갔으니까. 이미 예수님을 등 돌리고 도망갔으니까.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절대 예수님 만나지 못한다. 왜? 남이 예수님 앞에 가라고 못 만난 게 아니라 예수님이 찾아왔을 때 도망갔기 때문에, 하나님의 말씀이 왔을 때 도망갔기 때문에 회개하고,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 십자가 사건 이후로 유대인들이 구원받을 때 전제가 뭡니까? 반드시 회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. 왜? 예수님을 죽인 살인자들이기 때문에. 회개 안 하면 어? 얄짤 없는 거예요, 유대인들은. 다른 사람들은, 다른 순진하고 뭐 멍청한 이방인들은 모르겠지만 유대인들은 이미 예수님 죽이라 죽여라 십자가 앞에서 그 난리를 치는 바람에 회개했으면 얄짤 없는 거예요. 무조건 회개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, 그냥. 회개가 전제가 안 되면 구원을 못 받는 거예요, 이제 아예. 그냥. 물론 이제 <laughs> 성경에 깊숙한 교리를 내가 뭘 모르고 몰라 그랬는데 사실은 당연히 회개해야지. 그 죄인인 걸 회개해야지. 그래. 어, 죄인인데 어쩔 거야. 어, 빨리 구원을 시켜. 이러면 어떤 미친놈이 구원을 받겠습니까? 응? 응? 당연히 이방인 저, 저, 저도 아 저는 지옥 갈 더러운 죄입니다. 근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<laughs> 나의 구주입니다. 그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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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 좀 졌는데 어쩔 거야? 어? 구원시켜줬다고 해봐. 어? 어? 내가 어? 내가 기꺼이 받아주지. 이, 이런 이 마귀 새끼 이게 <laughs> 적그리스도지. 회개야 무조건. 예? 아, 저는 죄인입니다. 어? 지옥 갈 죄인입니다. 살려주세요. 이거지. 에휴, 여러분. 그러므로 이제는 용기를 낼 때예요. 뭐 어떤 용기? 하나님과 직접 만나. 직접! 제발 좀 어느 목사한테 찾아가서, 왜 이 대한민국 천만 기독교인 중에 성경 제대로 믿는 새끼가 어? 어떻게 보면 만 명도 안 되니까 사실상 뭐 더 될 수도 있지만 간단해요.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는 순간 아, 와, 좋은 말씀인 것 같다. 목사님한테 물어봐야겠다. <laughs> 아니, 어떤 등신 목사가 그래 하나님의 말씀, 이, 이 올바른 말씀 올바르다 훌륭하다 이거 꼭 믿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니까 왜? 아, 그럼 목사면 안 될 거 아니야. 어? 아니 직접 하나님 말씀 갖고 있는 사람이 미쳤다고 왜 목사님 말 들어? 목사님 잘못하면 목사님 하는 거 보고 하나님 말씀 이렇게 된다 이렇게 해요? 왜, 왜 침례를 세례 줘요? 이 마귀 새끼야? 이럴 거 아니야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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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서 어? 유다 이스카리옷처럼 예수님 팔아먹은 쓰레기들인데 목사들한테 지금, 지금, 지금 한글 킹제임스 성경 나온 지 몇 년째입니까? 지금, 아니, 아무리 등신 머저리라도 그래, 소문으로 들었을 거 아니야. 근데 안 써. 왜 안 써? 얘도, 뭐, 얘가 마귀 새끼니까. 니들이 섬기는 목사가 마귀 새끼니까. 마귀 간첩 쓰레기지. 얼마나 더럽고 쓰레기인지는 뭐, 에휴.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한글 킹제임스 성경 안 쓰는 거예요. 이게 세상이에요. 이게 실제. 그러니까 예수님 직접 오시지. 목사가 잘난다 예수님이 왜 직접 오셔? 어? 불쌍해서 오신 건데 정신 차려야 되는 거예요. 이게 세상 현실이에요. 이게 우리가 사는 세상 현실이라고. 이거는 안 바뀌어요. 언제까지? 예수님이 직접 와서 다 갈아엎을 때까지. 그래서 천년 왕국 시작하기 전에 와가지고 예수님이 다 죽여 없애가지고 말 고삐까지 피를 쳐버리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이. 그때까지 계속 대환란까지 끝날 때까지도 저 정도면 뭐 그냥 볼정 다 해왔으니까. 에휴, 이게, 이게 현실인 겁니다. 이걸 받아들여야 돼요. 현실을 부정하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는 거예요. 현실을 부정하니까. 현실을 인정하고 자기 자신을 인정하면 하나님 안 찾을 수가 없어요. 지옥 갈 거 뻔하니까. 그러니까 이제는 용기를 내야 돼요. 이제는, 이제는 마지막 때가 코앞입니다, 여러분. 이제 휴거가 거의 안 남았어요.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, 휴거, 휴거 되면 대환란 때 믿음으로 구원 못 받아요. 이미 기회를 준 걸 놓친 거기 때문에. 그러므로 기회가 있을 때 우리 직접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.